성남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함께하는 About News TV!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제 post production 단계 우리 학교폭력예방 UCC 제작 강좌의 마지막 회차로 이루어질 이 편집 단계에서는요, 여러분 앞에 우리가 pre-production과 프로덕션 단계에서 열심히 만들었던 그 작품을 잘 다듬고 상영하기 위한 마지막 단계 편집을 함께 배우게 됩니다. 근데 사실 post production 단계에서는 앞선 pre-production과 프로덕션 단계와 비교해서는 그렇게 많은 이론 강의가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아주 짧게 이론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고 그리고 바로 실전 강의로 이어지게 될 텐데요. 참고로 이 post production의 실전 강의는 제가 아니라 다른 정말 잘생긴 우리 강인성 선생님이 담당을 해주시게 될 겁니다. 네, 이 post production 단계, 즉 편집 단계에서는 우리가 두 단계로 나눠서 영상을 자르고 붙이고 효과를 주고 이런 편집 과정들을 함께 하게 됩니다. 먼저 컷 편집, 우리가 가편집이라고도 부르고요. 이 컷 편집이라는 단계가 있고 이어서 종합 편집의 단계가 있습니다. 컷 편집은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찍어놓은 영상을 순서에 맞게 그리고 흐름에 맞게 분리하고 다시 붙여놓는 작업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영상을 찍어봤다면 알겠지만 NG 정말 많이 났었죠. 그러니까 한 번 찍으면 완성된 OK 커트 하나를 담아내기 위해 정말 여러 번의 시도를 거쳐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NG 장면은 다 덜어내고 그리고 OK 장면 중에서도 가장 괜찮은 OK 장면들만 골라 넣고 그걸 흐름에 따라서 배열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걸 컷 편집이라고 부릅니다. 컷 편집에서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처음 시나리오를 짠 대로 잘 영상을 촬영을 해왔나, 그리고 편집을 하는데 그 시나리오대로 잘 구성이 되어 있나, 이것이 바로 첫 번째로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막상 편집을 하다 보면요, 내가 시나리오를 짤 때는 그리고 영상을 촬영할 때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실제로 영상을 찍어온 걸 보니까 이 느낌이 좀 다르네, 이 부분은 좀 뺐으면 좋겠네, 아니면 이 부분을 조금 더 넣었으면 좋겠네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겁니다. 이럴 때는요, 감독님과 그리고 스태프 여러분들이 잘 상의를 해서 실제로 다 촬영된 영상의 시나리오나 콘티를 이때 수정하기도 합니다. 이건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즉 컷 편집 때는요, 지금까지 찍어온 영상들을 잘 배열하는 것 물론 중요하지만 어색한 것은 없는지, 그리고 수정해야 되는 것, 마지막으로 수정할 수 있는 기회니까 수정해야 되는 것은 없는지, 혹은 조금 더 다시 찍어야 하는 내용은 없는지, 좀 어색해서 한 번 정도 추가 촬영이나 보충 촬영을 해야 하는 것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잘 고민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네, 컷 편집에서 중요한 것 두 번째, 바로 액션 맞추기입니다. 자, 예를 들어 지금 카메라가 두 대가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같은 샷이죠. 같은 샷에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았습니다. 자, 액션이 안 맞으면 이렇게. 그렇죠. 액션이 툭 끊기는, 분명히 한 이쯤 가 있었는데 얼굴은 벌써 다음 컷에는 이쯤 가 있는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컷 편집 때는요, 사람의 동작이라든지 사물의 움직임, 배경 같은 것들을 잘 보고 둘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영상을 붙여야 합니다. 이렇게요. 이어서 컷 편집, 가편집이 모두 다 끝나게 되면 종합 편집에 여러분들은 돌입하게 됩니다. 종합 편집에서는요, 이런 겁니다. 지금처럼요, 갑자기 배경음악이 막 튀어나오죠. 네, 웅장한 배경음악이 나오고요. 그리고 갑자기 네, 특수효과, 번개가 빵 칩니다. 그렇죠. <laughs> 아우, 편집자님한테 너무 미안하네요. 자, 번개 갑자기 땅 치고요. 아, 예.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저를 보고 있는 색깔이 뭐 어떤가요? 자연 그대로의 색깔이라면 조금 더 몽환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색깔을 살짝 바꿔줍니다. 그리고 약간 조금 뽀샤시하게 느낌을 좀 주기도 하고요. 아, 이런 화면들, 요소들. 그리고 때로는 자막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About News TV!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막을 깔아주기도 하는 이 모든 과정들, 음악을 넣고요. 그리고 어떤 다른 효과들, 특수효과라든지 영상 효과들을 주기도 하고요. 우리가 트랜지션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1 그리고 2 이렇게 넘어갈 때 부드럽게 샥 넘어가는 방금 이런 느낌, 이걸 우리가 트랜지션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트랜지션을 넣어주기도 하고요. 이런 종합 편집들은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핸드폰 기기, 스마트폰 기기 안에서 모두 다 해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여러분들이 만드는 UCC는 이 정도? 뭐 예를 들어서 음악을 넣는다든지 아니면 약간의 색의 톤을 조정해 준다든지 아니면 영상의 전환, 트랜지션들을 넣어준다든지 이런 것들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정도만 해도 여러분들의 영상은 충분히 보기가 좋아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영상들 역시 어떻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지 이어지는 강의 그리고 교안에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참고하셔서 영상 편집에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컷 편집과 종합 편집이 모두 끝났으면 이제 만든 영상을 어떻게 해야죠? 그렇죠. 상영해야 합니다. 상영은 우리가 시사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영화 처음 나오면 뭐 하죠? 시사회를 하죠. 그런 것처럼 이제 내 주위에 내 영화를 보여주고 싶은, 내 UCC를 보여주고 싶은 사람들에게 영화를 틀어주기도 하고요. 혹은 UCC 경연대회나 경진대회들에 나가서 대회에서 내 영상들을 이렇게 공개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 모든 활동들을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오래 했었으면 너무나도 좋았겠지만, 네, 아직도 이 바이러스가 잠잠해지지 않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온라인 상영으로 이 모든 활동들을 대체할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셨던 영상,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소중한 학교폭력 예방 UCC 영상들을 네, 어바웃뉴스 TV 채널 하단에 이메일이 나와 있을 겁니다. 이쪽으로 공유해 주시면요, 저희가 어바웃뉴스 TV 채널에 여러분들의 영상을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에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선생님들이, 전문가 선생님들이, 그리고 현직에 계신 영화 감독님들과 방송 프로듀서님들이 만든 이 영화에 대해서, UCC에 대해서 코멘트를 남겨주실 거예요. 그 코멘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발전된 그런 영상들을 만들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그 학교폭력 피해자들에 대한 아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학교폭력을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개선 방향들까지 함께 논의할 수 있는 그런 장이 열릴 겁니다. 마지막 10번째 영상, 저희가 10회로 구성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을 텐데요. 이 마지막 10번째 영상은 지금 설명드린 대로 여러분들의 영상, 여러분들이 만든 영화들이나 UCC들을 받아서 함께 코멘트도 해보고 만들어가는 온라인 GV 형식 상영회의 느낌으로 한번 꾸며볼까 합니다. 사실 여러분들 처음에 저희가 공지를 드릴 때에는 이 여러분들 또래 친구들과 함께 영화를 만드는, UCC를 만드는 이런 작업들을 해보고 그 작업들을 각 편마다 이 프로덕션 단계와 post production 단계, 그리고 맨 처음에 pre-production 단계에서까지 한번 한 번 한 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처음 기획 단계, pre-production 단계에서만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나가고 이후에는 못 나갔죠. 네, 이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가 좀 심각해지면서 저희도 대면으로 이 친구들과 촬영을 진행을 할 수가 없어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조금 강좌의 구성을 변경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학교폭력 예방 UCC 강좌를 진행했던 이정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드는 그 소중한 UCC 한 편 한 편이 이 학교폭력을 예방하고 근절시키는데 아마 큰 역할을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의 순서는 우리 강인성 선생님의 tool 강의로 이어지고요. 아참! 어떤 tool을 쓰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많은 문의를 좀 주셨었어요. 사실 영상 편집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정말 다양한 tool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 키네마스터라는 tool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 키네마스터라는 tool을 가지고 어바웃뉴스 TV 강의를 조금 더 이어나가기로 했습니다. 키네마스터는 여러분 무료니까요. 플레이스토어에서 키네마스터 무료 버전으로 받아서 여러분들 다음 시간부터 이 제작, 편집, 실전 강의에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보길 바라고요. 아참, 마지막 10번째 상영회 때는 또 제가 등장할 겁니다. 그때까지 안녕.